저는 지금 방콕에 거주하고 있잖아요. 방콕에서도 방콕 전역에서 많이 축제를 하거든요. 저도 뭐 사야 되겠는데. 아, thank you. 와, 이런 축제가 있네. 이런 축제가 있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현입니다. 오늘은 태국에서 가장 큰 축제 중 하나인 날이거든요. 바로 라이크로통 축제 날인데요. 러이크로통이 뭐냐면은 태국력 십이월 보름에 시작하는 축제고요. 물에다가 배를 띄워가지고 올 한 해 뭐 아군이나 뭐 잘못했던 거 반성도 하고 뭐 소원 같은 것도 빌고 뭐 요런 의식을 하는 날이에요. 주로 요런 배 같은 거를 띄워요. 이거를 물에다가 흘려 보내는 거예요. 이 축제는 태국에서 그 십삼 세기 수코타이에서 수코타이 왕조에서 처음 유래된 축제거든요. 그래서 러이크로통 축제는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 그 수코타이 지역, 그리고 치앙마이 이쪽이 굉장히 유명한데, 저는 지금 방콕에 거주하고 있잖아요. 방콕에서도 방콕 전역에서 많이 축제를 하거든요. 주로 물가 근처 있죠. 짜오프라야강 근처나 아니면 사원들, 아니면 공원 이런 데서 축제를 많이 합니다. 저는 저희 집에서 가장 가까운 게 벤짜끼띠 공원이나 이런 지역이 가깝거든요. 아직 저녁 시간 되기 전이라서 일단은 벤짜끼띠부터 구경 좀 먼저 하고요. 벤짜씨리 공원에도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 거기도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연꽃 같은 거랑 이런 거 많이 팔죠. 아, 지금 여기는 꽃 만드시는구나.
อ๋อสีทำไมมันเป็นสีแบบนี้
공원 가는 길인데 공원 가는 길 주변에 이렇게 많이 팔고 있어요. 어, 보통 이십 바트, 오십 바트, 백 바트 막 이렇게 하네요. 가격이 뭐 정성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드시는 노력과 들어가는 비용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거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เอามาเดี๋ยวเลี้ยงเอง
이렇게 장도 섰어.
ไม่ต้องไปบ้างไหมต้องไปนู่นไปนี่เอาไม่ว่างงาน
와, 요런 귀여운 캐릭터 인형으로도 만들었네. 보통 라이크로통의 하이라이트는 저녁 시간이거든요. 저녁 시간에는 그 벤짜시리에 한번 가보고, 일단은 저녁 되기 전에 벤짜키티 공원도 한번 겸사겸사 한번 놀러 왔습니다. 여기는 항상 운동하러만 들렸는데 이렇게 축제 구경하러 오는 건 처음이네요.
어, 강아지도 예쁘다. 리트리버. 사진 찍죠. 태국에서는 이렇게 러이크라통이 굉장한 축제예요. 평소에도 운동하는 사람 많은데 쉬러 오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이쪽에는. 와, 멋지다. 아, 지금 배를 물에 띄우는 사람들이 엄청 많죠. 여기서 지난 일 년간 자신의 행동도 반성도 하고 뉘우치고 그리고 뭐 소원도 빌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강물에 연꽃 모양 배들을 이렇게 날리고 나서 이렇게 잔디밭에 쉬고 있는 분들도 좀 많이 보이죠. 이른 시간이라서 아직까지는 뭐 전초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따가 저녁 되면은 굉장히 예쁘고 화려한 모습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위험 상황에 대비해 가지고 이렇게 안전요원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간단하게 벤짜키티에서도 러이크라통 구경했고요. 저는 잠깐 자리 옮겨서 프롬퐁역 근처에 있는 벤짜시리, 이름이 비싸죠? 벤짜시리에 가서 본격적으로 구경 좀 하겠습니다. 거기서는 뭐 연꽃도 날리고. 아, 여기 앞에 분도 그 끄러통 조각배 사갖고 가시네요. 이분들도 벤짜시리 가나 보다. 프롬퐁 지역의 가장 유명한 쇼핑몰이죠. 엠스피어 쇼핑몰이거든요. 여기 지나면은 바로 벤짜시리 공원이에요. 공원 근처 도착하니까 여기도 이제 조각배들 많이 파네요. 여기 공원 입구 도착했습니다. 엄청 많이 파네. 저도 뭐 사야 되겠는데.
โอเคหกสิบบาทจ้า จ้า
혹시 바? 어, 저도 그 조각배 하나 사겠습니다. 요걸로 할까? 요거 예뻐 보이죠? This one?
หกสิบบาท
Thank you. 어, 저 요걸로 하나 샀습니다. 요걸로. 와, 여기 진짜 상인들도 많다. 어, 이거 뭐야?
저도 이렇게 샀으니까 저도 조금 있다가 연못에다가 배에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저는 이쪽 벤짜시리공원은 처음 와봤거든요. 항상 여기 프롬퐁역 스카이라인 지나다닐 때 그때 살짝살짝 봤는데 이건 처음 와보네요. 아, 오늘 진짜 공원에 사람 많네. 근데 이 배는 어디서 띄워야 되나? 아, 쫙짝인 것 같네요. 아, 물가에 띄워야 되는 거니까 저쪽에 있네요. 아, 여기 사람이 많네. 이쪽에 사람들이 더 많네요, 벤짜키티보다. 여기가 벤짜시리 공원이 조금 더 작거든요, 많이. 여기 좀 많이 작은 공원이거든요. 근데 오히려 사람들은 여기가 더 많아. 슬슬 이제 해가 지니까 어, 좀 화려하네. 화려해지네. 어, 저쪽에 또 사람들이 많거든요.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쪽에서 뛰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 사람들이 많구나. 아이고 귀여워. 전통 의상 입었네. 아이고 귀여워.
なんか持ってる。
와. 아, 제가 검색을 다시 해봤는데 러이크로통이 물의 신에 있대요. 물의 신한테 올 한해 아군과 용서를 좀 빌고 그 다음에 행운을, 복을 기원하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아, 진짜 경찰분들이 이렇게 불 붙여주는구나. 아, 이렇게. 저도 경찰분들한테 불 빌려가지고 불 붙일게요. 여기 불이 쉽게 안 붙는구나. 아, thank you. 저도 이렇게 불 붙였습니다. 어디서 떼야 되나? 이게 촛불이 잘 꺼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촛불이 잘 꺼지는 것 같아서 조심히. 제 조각배도 잘 가고 있네요. 아, 멋지다. 조각배 띄우면서 저도 올 한해 반성주, 제 나름대로 반성도 좀 하고 앞으로의 태국 생활 무사하게 보낼 수 있게 해달라고 좀 빌기도 했습니다. 와, 이런 축제가 있네. 이런 축제가 있구나.
에, 애기들 너무 귀여워. 이게 러이크로통이 약간 우리나라 추석 같은 개념인가 보다. 가족끼리 즐기러 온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보면은 거의 다 가족분들이고 태국에서는 정말 굉장히 큰 축제 같아요. 어, 보기도 너무 좋고 여기도 안전요원분들이 항상 대비하고 계시네요. 아무래도 물가 근처에 있다 보니까 안전사고가 날 수가 있잖아요. 태국 경찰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상시 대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애들이 많기 때문에 안전에 대비하는 이런 모습, 어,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슬슬 날이 저물고 있거든요. 저녁 시간 되니까 사람들 더 많이 모이기 시작하네요. 와, 정말 많이 오는구나. 이렇게 작은 공원에도 이렇게 라이크로통을 즐기러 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왓포나 와다룬 이쪽 짜오프라야강 있잖아요. 이쪽이 굉장히 유명한데 제가 오늘은 그쪽을 안 간 이유가 제가 지난번에 카오산에서 할로윈 축제 한번 경험한 이후로 사람이 너무 많으면 힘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와다룬, 왓포 이쪽 짜오프라야강 주변은 사람들이 너무 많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공원 쪽으로 왔어요. 아, 이쪽 공원 쪽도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요. 가족끼리 이렇게 오순도순 같이 오고 보고 있어도 좀 약간 흐뭇해. 뭔가 평화로운 느낌이랄까? 태국에 이렇게 장기 거주하게 되니까 이런 축제도 즐길 수 있고 아, 좀 기쁜 마음이 드네요. 뭐 할로윈도 즐겨, 이렇게 라이크로통 축제도 즐겨. 항상 여행하러 왔을 때는 조금이라도 더 놀아야지 하면서 놀러 다니기 바빴거든요. 확실히 이렇게 장기 거주를 하고 있으니까 여유가 있네요. 만약 여행 왔을 때 이런 라이크로통 축제 같은 게 있었다라고 해도 잠깐 보고 나서 어, 빨리 다음 코스 이동, 이런 스타일이었다면은 아무래도 장기 거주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축제가 있으면은 좀 여유롭게 마음의 여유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느긋하게 즐길 수가 있다 보니까 아, 좀 이런 게 참 좋네요. 어, 요쪽 연못에는 라이크로통 배 조각 보내고 이쪽에서 휴식하는 분들도 꽤 많이 보이시죠? 분수대 앞에서. 이런 여유로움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기념사진도 많이 찍으시네. 와, 그 얼마 전에 카오산에서 겪었는데 교통지옥이가 또 시작됐어요.
아, 지금 막 프롬퐁역 빠져나왔거든요. 그 라이크러통 즐기러 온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지금 좀 일찍 빠져나가려고 나름 애썼는데 늦었어. 사람들이 가장 몰리는 시간 같아요. 지금 지금 빠져나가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태국 분들은 굉장히 여유롭게 이렇게 길도 막히고 좀 짜증도 날 텐데 그런 내색 없이 굉장히 웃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자체도 즐기고 계시는 것 같아. 아,
A few moments later.
아, 저는 집에 도착했는데요. 집 앞에, 콘도 앞에 작은 연못이 있거든요. 요 앞에서도 라이크러통 조각배를 띄우는데요. 이렇게 집 앞에서도 하고 있네요. 요 앞에도, 어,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 라이크러통이 진짜 엄청나게 큰 축제인 건 한가 봅니다. 온 사방에서 다 이렇게 연꽃, 그 작은 조각배 띄우고 있네요.